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할렐루야. 우리 중등부 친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 오늘도 정한 시간에 함께 큐티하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고자 이렇게 시간을 갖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 묵상할 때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길 원합니다. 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큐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큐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돌아보고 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을 염두하고 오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 말씀을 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뺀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그 머리를 소반에 얹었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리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전도사님이 깨달은 것을 먼저 조금 나누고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어떤 하나님의 모습을 찾았냐? 하나님은요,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헤롯 왕에게 너가 이것을 잘못됐다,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이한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런 좋은 길, 또 옳은 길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책망, 잘못을 일깨워줄 때 서로 다른 반응을 보이죠. 다윗처럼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받아들이고 회개기도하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받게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헤롯 대왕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 죄를 거부하고 나는 잘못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체면을 먼저 차리기 시작하면 더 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전사님이 이를 통해서 전도사님 삶에 적용해보자면, 누군가를 통해서 전도사님이 잘못된 것을 하고 있거나 죄를 짓는다는 것을 알게 하셨을 때 바로 깨닫고 돌이켜야 되겠다. 그것들을 자존심 상해하거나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지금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죄를 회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묵상 내용은 늘 말을 조심해야 되겠다. 오늘 헤롯이요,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겠다라고 뱉었죠. 그래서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을 죽여주세요, 그의 목을 가져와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자신이 말한 그 말, 또 자신의 체면 때문에 그것을 어쩔 수 없이 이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날마다 나도 살아가면서 내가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하니까, 이 말에는 권세가 있으니까 말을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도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시면서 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또 어떤 단어가 크게 보이거나 느껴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 묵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에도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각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